파워디렉터 활용 네 번째 시간, 이번에는 마스크 디자이너를 활용해서 화면 속에 작은 화면을 넣는 PIP 화면 구성을 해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비디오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필요한 영상들을 가지고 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영상을 1번 트랙에 놓고 PIP로 넣게 될 두 번째 영상을 2번에다가 놓고 두 가지 영상의 길이를 맞추기 위해서 1번 영상의 길이를 뒤에서부터 이렇게 당기면 딱 맞춰 줍니다. 그리고 작업은 이 두 번째 영상을 작게 만들어서 마스크 디자이너를 이용해서 어떤 특정한 모양 속에 넣어서 두 화면이 한 클립 안에 있게끔 만들어주는 작업 필요하죠. 먼저 2번 화면을 더블 클릭해서 크기를 줄여줍니다. 이렇게 전화 통화를 같이 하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 줄 거니까 이렇게 옆에서 전화 통화를 하는 것처럼 이 정도 크기를 맞춰줍니다. 그리고 테두리를 주도록 합니다. 테두리의 색깔은 잘 튀도록 형광색을 한번 넣어 볼게요. 이렇게 놓고 확인을 누릅니다. 그리고 얘를 이제 이렇게 네모 딱지게 들어가면 좀 맛이 없으니까 이때 필요한 것이 마스크 디자이너예요. 여기 보면 메뉴 타임라인 위쪽에 보면 디자이너라는 항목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마스크 디자이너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요 작게 들어가는 이 부분의 모양을 바꿔주는 게 이제 마스크예요. 마스크 속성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트 모양도 들어가고 이렇게 말풍선 모양도 들어가고 이렇게 말풍선 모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움직이면 마스크가 움직여요. 마스크. 그래서 요 사진의 위치를 맞춰줍니다. 그럼 이제 끝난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시면, 자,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. 오호, 두 화면이 동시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을 봅니다. 쉽게 말해서 마스크 디자이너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특정한 도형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색깔들을 따내서 크로마키로 투명하게 만든 다음에 거기에 내가 원하는 영상을 집어 넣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이 마스크 디자이너라는 것을 활용을 하게 되면 그냥 이 크로마키 적용 없이 내가 원하는 화면을 바로 집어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<clears throat> 장점이 있게 되는 겁니다.
그래서 여러 가지 마스크들을 잘 활용해 보시면 도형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임의의 도형, <clears throat> 임의의 모양으로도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미지 마스크 생성이라고 하는 얘를 클릭을 해보면, 지금 그림이 없어서 그런데 특정한 그림들, 내가 원하는 그림들을 가지고 오면 내가 원하는 그림들로도 이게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바로 원하는 화면 속에 이렇게 PIP가 들어가는 게 보이죠? 참 간단하죠? 이것을 잘 활용해 보시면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. 마스크디자이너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